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제 에서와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잘 아는 말씀일 것 같아요. 어, 팥죽으로 한 그릇에 이제 장자권을 판 이야기. 어, 하나님께서는 이제 에서가 아닌 야곱을 선택하였음을 보게 됩니다. 에서는 들로 산으로 나가는 굉장히 활동적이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고요. 또 반대로 야곱은 이제 집 안에 있는 어떤 조용한 사람이라고 이십칠 절 말씀해 보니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도사님은 이제 동생, 친동생하고 이렇게 잠깐 얘기를 나누는데, 어, 이제 친구는 이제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혼자 이렇게 어떤 사색하고 이렇게 생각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어, 우리가 한 달에 네 번을 나갈 수 있다면 이제 동생은 나는 세 번을 집에 있고 한 번 밖으로 나가야 나는 이제 에너지를 얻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저는 네 번 중에서 네 번은 밖으로 나가요. 세 번은 밖으로 나가고 이제 한 번은 집에 있어야 이제 충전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뭐 전사님이 그래서 에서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어쨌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은 그러면 야곱처럼 덜 활동적이고 또 혹은 덜 조용한 사람을 사용하시는 걸까요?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런 문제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오늘 말씀에서 이제 에서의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에서의 문제는 뭐였을까요? 바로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고 오늘 삼십사 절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장자가 된다는 것, 우리가 생각했을 때 그냥 단순히 첫째로 태어난다는 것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당시 이제 장자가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제단을 쌓을 수 있는 그 특권과 권리를 가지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많은 재산을 물려받을 수 있는 것도 이 장자의 권리였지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었던 그런 예배자의 삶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장자권이었습니다. 여러분, 에서는 이 한순간의 배고픔으로 바로 장자의 권리를 동생에게 팔았던 것이죠. 하나님과의 약속을 가볍게 여겼는 그런 그의 문제는 절대로 가벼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에서의 어떤 삶에 대해서 보여주는 거죠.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는 에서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나요? 망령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자, 망령된 사람, 우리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은 이처럼 망령된 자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신앙은 가벼이 여겨야 할 것을 가볍게 여기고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하고 지켜야 할 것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임을 오늘 말씀을 우리가 들으면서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속된 삶 그리고 경건하지 못한 삶을 가리켜서 바로 성경은 망령된 자의 모습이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것을 가볍게 여기고 우리가 가벼이 여겨야 할 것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에서의 그것이 바로 에서의 삶, 그리고 경건하지 못하고 거룩하지 못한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고 있지 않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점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예배를 가볍게 여기고 또 우리가 다니는 이 모여있는 이 공동체를 가볍게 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가볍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자, 마태복음 칠 장 육 절 시작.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여러분, 거룩한 것은 구별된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지 않은 것을 거룩하다고 또 구별되었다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을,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는 삶이 바로 이처럼 망령되게 사는 삶, 그리고 중요한 것을 가볍게 여기는 삶입니다. 가치 있게 여겨야 할 것을 무가치하게 여기는 삶이 바로 망령된 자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친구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상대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 사람이 얼마나 그 상대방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남에 대해서 막 정말 아예 모르는 사람처럼 이야기할 때가 있어요. 상대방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이죠. 처음 본 사람처럼, 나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처럼 이야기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길래 그렇게 함부로 이야기하고 우리가 가볍게 이야기하는 걸까요? 이유는 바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입니다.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가볍게 이야기하고 또 함부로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는데 가볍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가볍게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교회에 대해 우리가 함부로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우리가 가볍게 생각해야 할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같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중등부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하나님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이 자리의 이 예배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선생님들, 우리에게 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을 가장 귀하게 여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그리고 우리가 드리는 그 찬양 한 소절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 중요한 것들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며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어떠한 삶의 모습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우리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어, 제가 좋아하는 찬양 가사기도 하고 제가 어, <laughs> 유일하게 이렇게 할 수, 워십을 할 수 있는 곡인데, 자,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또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우리 사십오 절과 사십육 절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사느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 또 신앙의 모습이 바로 이러한 삶입니다. 우리의 소유를 다 팔아서 밭을 사는 삶, 진주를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너무 중요하니까 우리의 시간을 들여서 또 우리의 인생을 들여도 그것이 아깝지 않은 거죠. 그것을 다 들여서 사도 아깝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나아가 우리의 목숨을 들여도 아깝지 않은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 또 신앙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기는 것, 보화가 보화된 것을 아는 것이 바로 가장 귀한 인생입니다. 여러분, 오늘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이와 같기를 원합니다. 다 있어도 하나님이 없다면 우리의 인생은 불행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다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다면 그것은 가장 귀하고 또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어, 이렇게 중요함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신 하나님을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고 또 예수님을 중요하게 여기고 우리가 드리는 이 자리를 소중하게 여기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에서의 시대, 에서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또 다른 에서처럼 우리는 오늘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돈 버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가치에 두고요. 그러다 보니 우리 삶에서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을 찾는 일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기도도 사라지게 되고요. 우리의 이러한 중요하게 여겨야 할 이런 가치들이 뒤집어져 있는 세상을 우리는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중요하지 않다 말하고 잠깐의 욕심으로 너가 갖고 싶은 것은 당장 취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하는 그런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에서처럼 무엇을 먹고 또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내가 오늘 좋은 차를, 어, 좋은 차를 사고 또 좋은 옷을 입는 것이 나한테 너무나 중요하다고 말하는 그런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에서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에서가 사십 일 금식을 하고 나서 이 살, 어, 팥죽을 구하고 있나요? 아니요. 잠깐의 배고픔을 이기지 못해서 에서는 지금 팥죽 한 그릇에 그 중요한 것을 파는 것이죠. 돈 몇 푼에 우리가 예배를 팔고 우리의 믿음을 저버리는 일들이 오늘도 우리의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지 아닌지 같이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 이러한 일들이 많이 예시로 기록되어 있어요. 하와도 선악과의 그 마음을 빼앗겨서 영혼을 잃어버렸습니다. 모세는 순간의 분을 참지 못하고 사람을 죽였어요. 그리고 가인은 그 순간의 시기심과 욕심을 이기지 못해서 자신의 동생을 죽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던 가룟 유다는 돈에 대한 그 욕심에 빠져서 중요한 것인 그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은 삼십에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팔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팥죽 이야기를 보면서 우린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멍청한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라고 이야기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이것이 오늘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런 에서의 시대를 살아가는데 우리가 어떻게 중요한 것을 주-, 어, 가볍게 여기지 않고 중요하게 여기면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먼저 이 길을 걸어가신 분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분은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오늘 이 시간 가운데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로마서 우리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내용을 생각하면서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이 자리 가운데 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셔서 자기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자기 아들을 내어줘도 아깝지 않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나아가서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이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가장 귀한 것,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가볍게 여기지 않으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그냥 가볍게 여기시고 중요하게 여겨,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셨다면 우리 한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오늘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리고 가벼하게, 가벼이 여겨야 할 그 대상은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임을 기억하는 중등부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 모인 우리는 영적인 공동체입니다. 에서처럼 망령된 자로 살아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 그리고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기며 그분을 사랑하고 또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